세미나를 주최해 주신 행복한 윤리의 안용운 대표이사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행복한 윤리 이사장 안용운입니다. 오늘 학부모 세미나에 참석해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축사를 위해 이 자리에 오신 하윤수 부산광역시 교육감님, 그리고 격려사를 해주실 신정철 부산시의회 교육위원장님, 특별히 신정철 위원장님은 이 세미나를 위한 장소를 준비하는데 크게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산학부모연합회 조수희 회장님, 부산시 학교운영위원회 김동찬 회장님, 그리고 시교육청 양성평등회 위원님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을 다 소개를 드리지 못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진심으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를 위해 와주신 교육 정상화를 바라는 전국 네트워크 운영위원장 길원평 교수님, 그리고 전국 학부모단체연합 박은희 상임대표님, 또 그린나래 학부모연대 김진미 총무님, 서울에서 대전에서 포항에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2022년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학부모 역할과 대응 전략을 논의하고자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이런 학부모 모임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우리 학부모들은 학교와 선생님을 믿고 우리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국가가 하는 공교육이니 어령이 잘 하겠는가 하는 믿음으로 자녀를 학교에 맡겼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학교를 믿지 못하고 공교육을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교육 현장에서 교육기본법 제6조 교육은 교육 본래의 목적에 따라 그 기능을 다하도록 운영되어야 하며 정치적, 파당적 또는 개인적 편견을 전파하기 위한 방편으로 이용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교육의 중립성 조항이 허물어지고 편향된 이념을 우리 자녀들에게 세뇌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동성애, 성전환, 조기성애, 낙태를 부추기는 성혁명 이념을 우리 자녀들에게 세뇌시키고 비윤리적, 비도덕적 이념을 성적 지향, 성적 자기결정권, 인권, 차별금지 등의 감언이설로 포장하여 교육을 정치적, 파당적 또는 개인적 편견을 전파하는 수단으로 이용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부모는 학교 교육 현장에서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교육과정, 교과서 내용에 대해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와 교육 당국자들에게 학부모로서 우리의 의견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 일은 학부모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세계인권 선언문 제26조 3항은 부모는 자녀가 어떤 교육을 받을지를 우선적으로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교육기본법 제13조 2항 학부모 조항입니다. 부모 등 보호자는 보호하는 자녀 또는 아동의 교육에 관하여 학교의 의견을 제시할 수 있으며 학교는 그 의견을 존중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은 의미 있는 모임입니다. 2022년 개정 교육과정안에 대해 문제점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 학부모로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가를 논의하고자 합니다. 오늘 강의를 하시는 세 분 강사님들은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고 또한 몸으로 뛰는 활동가들입니다. 아무쪼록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교육을 바로 세우는 일에